어버이날인 오늘부터는 초여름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내리는 비는 차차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대기의 건조함은 비가 내리면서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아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대부분의 지역에서 25도 내외로 올라 조금 덥게도 느껴지겠지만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20도 이하로 낮겠습니다. 또한 밤낮으로 기온차도 크니까요. 외출 시에는 겉옷을 꼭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부터 서해안을 시작으로 내리는 비는 밤에 차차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될 텐데요. 제주도는 오늘 밤까지 최대 30mm로 많은 비가 내리겠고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남과 강원 영동을 제외한 그 밖의 지역에서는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면서 대기의 건조함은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말인 토요일에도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비의 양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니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중부지방과 전라도는 일요일까지도 이어지겠고요. 이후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다시 건조해질 수도 있으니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8일 오늘의 탄생화가 수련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수련의 꽃말은 청순, 맑은 마음, 또 깨끗한 마음이라고 하는데요. 수련의 꽃말처럼 우리 사회도 하루빨리 코로나19가 물러가고 깨끗한 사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